중동 비행기 처음 타보네. 와.
이 비행기가 커.
어. 와, 진짜 큰 비행기네.
뭐야,
아, 오케이.
한 대 하나 먹어봐봐. 맛이 괜찮다.
제주도에서 아무것도 안 줍니다. 날씨가 진짜 좋다.
응. 안 덥고 그냥.
우리 에어컨 터미널 같은데요? <laughs> 어. 오케이. 어. 여기, 여기는 중국 마을입니다. 공항 앞에. 음. 저녁이라 공항이 좀 조용하긴 하네요. 일단 저희가 출발하는 거 체크인 하는 거 확인하고요. 우리 거 조금 바뀌었거든?
응, 어느 거 그
어, 매니에 거 저거, 어, 어, 저, 저쪽이다. 가방에 안에 넣을 건 없다. 우리 들고 탈 거다.
아, 이게 들고.
어, 어.
응.
저희 부부 같이 한국 갑니다.
អញ្ជើញទៅចង់កាបូបពីរបស់ គាត់ ហ្នឹងហើយសុំកាបូប
음, 예.
자,
អូដូចតែតែប៉ុណ្ណឹង ណាបង
예.
자,ប៉ុណ្ណឹង ដល់គ្នា បានចា
អូខេ ខ្ញុំចង់ ឲ្យមួយណាបាទតែមួយក៏បានដែរ
ចាហើយនេះ
아, 뭐, 이건 하나 주네요.
អីអង្គុយចិត្តគ្នា
ញ៉ាំបានម្ហូបមួយមុខហើយទឹក
ចា នឹងលើកឡើងទៅអាចញ៉ាំបាន
아,
បានបានញ៉ាំបាន ម្នាក់ មកកណា អត់
វា មិនគក់ បន្តិច
아, 비행기 지연되면서 뭐, 이거 서비스로 뭐, 쓸 수 있는 티켓을 두 개 주네요.
ញ៉ាំបាន
អឺ
저희는 출국 심사 받고 나왔습니다. <laughs>
시간 많이 남았지?
네, 어, 요, 보면 좀 이제 바로 들어간다. 왜?
나한테
뭐라? 네, 저희는 저가항공을 타고 프놈펜에서 호치민으로 가서 호치민에서 환승을 하고 부산 김해로 갈 겁니다. 비행기 탈 시간 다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카타르 항공 타고 호치민으로 좀 갈 겁니다. 카타르 항공은 또 처음 타보네요. <laughs>
Thank you.
네, 호치민으로 출발합니다. 호치민에 가서 이제 좀 쉬었다가 부산으로 가는 비행기 타면 됩니다. 사십 몇 번 있는데? 잠깐만 보자. 사십삼 F. 큰 비행기네요, 보니까. 역시 중동 비행기 처음 타보네, 와. 네.
네. 와, 이 비행기 끝났네, 이거. 이거는 비즈니스석이고, 저희는 저 뒤로 가야 됩니다. 와, 비행기 진짜 크네요. <laughs> 아, 십삼, 여기서 어, 가운데 두 개다. 어, 어,
이 비행기가
어. 와, 진짜 큰 비행기네. 그리고 이 비행기가 중동으로 가는 모양입니다. 중동 사람들 진짜 많이 탔습니다. 이 승무원들도 완전 다국적입니다. 중동 쪽하고 동유럽 가는 승무원들하고 승무원들도 엄청 많아요. 어?
인도 사람인가? 와, 코가 좀.
아니다, 여기. <laughs> 집 사람이라도 코가 전부 다 이거는 완전 다국적입니다. 여기 탄 사람들이 일단 호치민에서 얼마나 내릴지 모르겠지만 우리 옆자리는 없네. 네 명인데 여기는 없습니다. 자리가 많이 비었다.
음, 비행기도 커.
어, 어, 와, 음, 한국어도 있네. 이야, 멋집니다. 한국어도. 아유, 다국적입니다. 여기 프놈펜에서 호치민까지 가는 겁니다. 와, 또 뭔 소리야 이렇게 호치민까지 사십오 분 걸립니다. 비행기가 커가지고 그렇지 호치민까지 사십오 분밖에 안 걸리네요. 와, 비행기가 이 호치민에서 다 내리네요. 저 뒤쪽에 이제 가는 사람들은 카타르 도하까지 간답니다. 체크. 아이, 잘못 내린지 안 내린지 확인하는. 아, 저희는 이제 자가 환승이라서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보통 자가 환승하고 일반 환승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자가 환승하고 일반 환승은 뭐가 차이가 있냐면은, 출국할 때 비행기표를 한 장 받았다 그러면은 자가 환승, 비행기표를 두 장 받았다 그러면은 일반 환승입니다. 저희는 한 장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오늘 사람 많이 없네요. 무슨 일이야. 출국 심사대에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야, 호치민 공항이 왜 이래. 일단 출국 심사 받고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베트남에 입국했습니다. 입국해서 다시 출국을 할 거거든요. 저희 이제 밖으로 나가서 삼 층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가서 우리 저희 이제 티켓을 받아야 돼요. 또 올라가서. 어,
와, 근데 커.
보라, 이거 크지? <laughs> 저희는 다시 또 출국입니다. 입국했다가 다시 출국이에요. 부산 가는 티켓을 다시 받아야 됩니다, 여기서. 아, 그냥 출국하는데 사람이 많네.
사람 많다.
입국하는 데는 사람이 없더만은. 어, 오케이. 저 이십 번 게이트네.
삼십팔.
제대로 출발하나 모르겠네, 시간이. 일단 가자. 와, 오늘은 아까 입국장에 사람이 별로 없더만은 출국하는 데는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한 두 시간 반 정도 남아가지고 뭐 어려운 건 없는데, 와, 나올 때는 금방 나왔는데 또 이 들어오기가 엄청 힘드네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마 시간이야. 두 시, 거의 두 시간이다.
어, 사람이 진짜 많네. 가자. 다 했나? 저희는 이십 번 게이트로 가면 되거든요. 배 안 고프나?
그럼 우리 나올 때 밥 먹고 나왔어요.
조금, 어, 환승시간 한 세 시간인데도 그렇게 뭐 시간이 많은 건 아닙니다. 이십 번 게이트 팔육팔 부산. 내려. 우와, 이 사람 봐라.
와, 자, 와, 안 좌석이 없겠다.
오늘 여기는 안 되겠다.
다른 데 앉아.
어, 이 자리가 없다. 아, 이쪽에는 자리 좀 비었네.
여기 좀 있다.
어, 어, 이쪽으로 앉아있자.
거기 앉아.
어, 내려가자. 베트남 돈 갖고 온 거 있잖아.
음,
좀, 빵? 시원하네, 이게. 빵 좀 먹을래?
음, 안타깝다.
일단, 거기, 비행기 안에 물도 안 준대.
그래서 뭐 주는 건데, 그리고 우리가.
비행기에서는 안 준다, 이 비행기는.
아, 진짜요?
물도 안 준다, 어.
그건 뭐 당연 하나잖아요.
음. 베트남 돈 꽤 있습니다. <laughs> 가보자. 어.
여기?
삼 점 오 달러고, 이거는 음료수는 가격이 없네. 딱, 만원 먹고 싶으면 사라.
나 그냥 물 났다. 그
물?
Làm cái hồng em ơi.
어.
왕 비행기 안에 물 났다.
어, 음.
뭐 많이 말라.
콜라 한 개.
콜라.
음.
난 궁금하네 이거.
제로 콜라 있다. 이거. 어, 어.
이거? 흔하네. 열 개 구백.
<laughs> 열 개 구매.
아, 열.
오십만 원 하면 되겠다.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올려놓고 먹자. 응. 카메라 날 데가 없네. 음.
물 먹어가지고 정수기에 짜양이네.
음,
또 빨면 된다. 지금 한 뻥 샀는데 다 먹고 사면 아까웠어요.
음, 음.
정수기도 있네요. 근데 이 비행기가 왜 물 같은 거 주수 안 주지? 원래 비행기 탈 때.
이건 쌈 주는 거야.
어.
진짜 커피가 삼천오백 원이다.
음.
뭐, 안 먹어, 안 먹어. 응.
한 대, 하나 먹어봐봐. 맛이 괜찮다.
제주도에서 아무것도 안 줍니다. 저는 이제 부산 김해 내리면은 경전철 타고 한 몇 구소만 가면 저희 집이거든요. 저희 가방 두 개는 주운 겁니다.
<laughs>
저희 그 누나 집 그 경비실 옆에 보면은 그거 있거든요. 이렇게 뭐 재활용 버리는 거 있잖아요. 아, 이, 이거 있더라고요. 두 개 다 아무 문-, 문제 없어요. 그 주워온 겁니다. 이거는 <laughs> 잘 쓰고 있습니다. 한 가지 할 게 있어요. <laughs> 제 유심 바꿔야 됩니다. 응. 이게 한국 돈도 들었고요. 한국에서 써야 되는 카드, 카드 장 있고, 그다음에 한국 유심. 저 뒤에 있다가 비행기 이제 탑승하네요.
Thưa quý khách, máy bay sẽ hạ cánh trong vài phút tới đây.
저희는 입국 심사 끝내고 이제 나갑니다. 가자. 와, 날씨가 진짜 예술입니다. 날씨가 진짜 좋다.
안 덥고 그냥
우리, 어, 우리 경전철 타고 가면 되거든. 저 앞에 저거. 저희 집까지 얼마 안 되거든요. 야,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뭐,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은데요. <laughs> 자문아.
눈 좀 아까워.
어, 저희 집사람도 좀 피곤하고, 저도 피곤하고, 아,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비행기에서 잠 못 잤어요, 제대로.
너무 승원.
<laughs> 제 아들한테 전화합니다.
승원 한국 도착이다. 어,
아들 학교도 잘 가나, 안 가나.
<laughs>
박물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the National Museum.
응? 뭐하지?
前方到站。
어. 근데 저 뭐 한다? 뭐 해?
어, 뭐 행사 같은 거 하네.
어.
너무 잘 먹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오셨는가 봐요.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아야, 문화축제하네요. 아기, 그러네. 주님께서 뭐 물음 나와도 되겠다. 뭐 사는 거 할 거야, 그거. 진짜.
뭐예요?
<clears throat>
어제 캄보디아 어제 한국 가고 싶어.
아, 저 차는 다 갖다 놨네. 어. 아, 집은 그대로입니다. 아이고.
지금 생각났어요. 어떡하냐.
<laughs> 저희 집, 저희, 저희 아들 생각난다. 일단 물티슈를 좀 닦아야 되겠다. 좀 쓸고. 아유, 저희는 한숨 자고 시장 갔다가 마트 갔다가 그래 왔거든요.
반찬 샀어요.
반찬 사고,
쌀은 이 오 킬로그램짜리예요?
어, 오 킬로그램짜리 샀고, 김치만 세 가지 샀습니다. 뭐 파김치, 무김치, 그냥 배추김치. 야, 근데 양말이 지금 애매하게 이래 됐어요. 이게 지금 양말이 이게 맞냐고. 봐봐. 똑같은 걸 다 샀어야지.
아니에요. 뭐
이, 이 나이 빨면은 어떡할래?
원래 심폰이야.
무김치하고
저 폰이 왜 양말을 <laughs> 같은 걸 쓰는지 좀 그래요.
똑같은 거 신어야지. 저희 집 사람 좋아하는 옥수수 사왔고요.
색깔 좀 맞는데 왜 같은 <laughs> 색깔만.
<laughs> 김, 김치 세 가지, 무김치. 와, 좀 비싸더라고요.
물가가 또 느낌이 우리 저부터 더 올랐어요.
어, 또 올랐지? 어.
놀랐어요. 지금 한국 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나 진짜 놀랐어.
얘는 제, 제 집사람 좋아하는 소고기 뭇국. 이 터지겠다.
너무 하나 짱.
어. 나 며칠 있다 갈 거니까 뭐 많이 안 쓸 거예요. 한 길면 십 일이고 뭐 짧으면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